누가 땅을 파고 있군. 이 한적한 곳에서 누가 땅을 파고 있을까? <gasps> 아니, 와, 깊이도 팠군. 몇 명을 묻으려고 하는 것일까? 나를 보면 안 되는데. 눈이 마주치면 안 되는데.
자, 다 됐다 이제. 묻으면 된다.
<laughs> 도망가자!
뭐 만드세요? 똥통 만드세요? <laughs>
뭐 같, 뭐, 뭐 같습니까?
똥통?
응, 똥통. 똥자.
전손 세 명은 묻을 수 있겠는데?
들어가 볼래? 사다리를 만들어.
무엇이 있을까요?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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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여기에다가 무도 넣고 김치도 넣고
뚜루룽.
또 뭐 넣어야 되지? 근사하게 만들었는데?
딸.
<laughs> 딸도 넣고 말 안 들으면 남편도 넣고.
오.
남편 어디 갔나요? 해외 출장 갔어요. 사망보험은 다섯 개밖에 안 들었어요.
오호.
와우.
가자.
이 항아리를 드디어.
어, 쓰는 거지.
항아리 두 개면 됩니까?
두 개는 김치가
쏭!
들어가 보면 있겠지.
쏭!
됐어. 두 개 넣고 여기다가는 넣고. 아, 이게 안 들어가네.
<laughs> 그게 들어가지 않지, 당연히. <laughs>
얘는 따로 둬야 되네.
저것은 담근 김치인가요?
요거는 상김치, 얘는 갓김치 만 담근 거고.
산김치. 갓김치.
흔들면 들어가겠다. 오, 좋다.
뚜껑 이제
그냥 말고 거기다가 뭔가를 이렇게 덮은 다음에.
뭘 덮지?
어, 가만있어.
여기 이제 오늘 뚜껑을 만들려고. 맞아.
이게 없. 깊게 팠네.
그렇지. 여기 하나 쏙 들어오면 쏙 들어가.
<laughs>
나중에 고무줄로 바꿔야지.
나쁘지 않네.
어. 이거는 바람은 안 들어가겠지 뭐. 예. 얘는 꼭 저 뚜껑, 뚜껑. 이거는 다음번에 이걸로 그냥 이렇게 덮어놨더니 조금,
춥, 추워요. 행복이도 추워요. 행복아. 행복아.
아, 이거는 그 위에 덮어줄 거. 뚜껑 가시죠.
자는 사이에 뚜껑을 다 만들었다고 합니다.
어이,
뜨든 뭐야 이게? 뚜껑이야? 오!
짠.
스티로폼으로 만든 거였군.
어, 딱 맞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 껴, 껴가지고 누르면은
오.
오.
조금만.
오.
네. 양쪽을 잡고
오.
이렇게.
응. 여기다 이렇게 비닐 같은 거 씌우면.
그러니까 겉에다 비닐을 못 쓰니까.
응. 김치 꺼낼 때마다
구독, 좋아요.